지금 국민들께서는 이번 이재명 정부의 안보라인 인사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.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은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자 엄연히 핵무기 개발에 사용할 자금을 불법적으로 북한에 송금한 혐의로 기소된 상태이고.
그 어느 때보다도 문민 장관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사십오 년 만에 군사 반란 내란이 있었고 그것을 수습하고 치유하는 과정에서 육해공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고 군 전체를 바라보면서 십육 년, 십칠 년의 국방위원 경험을 가지고 우리 국방을 잘 이끌어 주시리라고 봅니다. 그래서 기대가 큰 청문회이고 어, 정책 청문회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여기 와서 왜 정치 공세를 합니까? 이재명 대통령이 무, 누가 대북 송금을 했어요? 송금이 무슨 뜻인 줄 아세요? 송금이 아니에요! 송금이라니 그 누구도 송금한 적이 없어요. 어느 은행 기관을 통해서 어느 송금 증서 있는지 가져오세요. 그리고 김민석 총리에 대해서 무슨 오 년 육 개월 감옥살이 했다는데 민주화 시대에 감옥살이 잘 한 거예요. 민주화 투쟁 한 겁니다. 삼 년 살았어요. 무슨 오 년 육 개월 운운해서 거짓말하세요. 네? 그런 거짓말 하지 마시고 한미연합훈련 운운하시는데 통일부 장관 그런 말 할 수 있어요. 왜 트럼프가 한미연합훈련에 돈 많이 들고 쓸데없는 거다라고 말할 때는 한마디도 말 못했던 사람이 통일부 장관으로서 남북관계 개선하겠다, 그런 의미에서 한미연합훈련 연기할 수 있다, 그런 말이 뭐가 문제입니까? 왜 국방장관 청문회하는데 앞에 대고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? 그러니까 앞으로 각 의원들이 발언하실 때 자신의 신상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내가 이 말을 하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도 염두에 두고 하세요. 네?